안녕하세요. 다육과제라 땡순이에요. 오늘은 이번 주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그죠? 주말에. 주말마다 비 소식이야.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봄 같은데 완전 봄나들이 가면 좋을 만큼 날씨인데 비 온대 주말마다. <laughs> 낮에 일할 땐 따뜻하고 주말에 쉴 때는 푹 쉬라고 비 오나 봐. 근데 애들이 있는 집들은 또 날씨가 따뜻할 때 주말에 애들 데리고 나가고 싶은데, 그죠? 여튼 이번 주에도 비 소식이 있네요. 이쪽은. 저희가 새로운 꽃이 없어갖고 맨날 보여드릴 때마다 너무 죄송하네. 예쁜 꽃이 많지 않아서. 땡순이가 이게 예쁜 꽃을 많이 볼수록 우리 꽃님들이 예쁜 애들을 저렴이 갖고 갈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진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끼워 맞추기는, 그죠? 아니 근데 열심히 잘라서 없는 거야 꽃이. 진짜 너무 열심히 잘라서 우리 애들 다 불쌍해. 여기 애들 보면 내가 하도 잘라대갖고. 근데 잘라야 공급이 되니까, 그죠? 이사도라 덩컨도 지금 벌써 몇 번 잡았어야 돼. 이렇게 큰데 내가 안 잡고 있잖아. 보세요. 이렇게 커요. 정말 어떻게 내가 손으로 할 수가 없이 커. 근데 못 잡는다고 이놈의 꽃대들이 올렸는데 이걸 우리 꽃님들한테 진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갖고 못 잡고 있다고. 그죠? 아휴, 예쁘게 보여드려 볼게요. <laughs> 저렴이지만 예쁜 아이예요. 그죠? 블랙맘바예요. 저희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안 자르고 뒀어. 꽃을 좀 보여드릴까 싶어가지고 여러 개 있으니까 좀 보여드릴까 싶어가지고 안 자르고 뒀는데 진짜 꽃이 이 까만 이파리에 요렇게 피니까 예쁘긴 하네요. 그지요? 그리고 너 누구니? 볼라파요나. 볼라파요나 꽃이에요. 그리고 진짜 진짜 오랫동안 펴있으면서 예쁜 그레이트 브리셋. 저희 집에 데니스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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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있네요. 그죠? 알사탕처럼 피죠? 그리고 비잔티움. 얜 비잔티움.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게 피는 사랑의 와인. 요 아이가 저는 예뻐요. 요 아이가 누구냐면, 너 누구였니? 하이필즈 아트렉타. 하이필즈 아트렉타인데 제가 이게 너무 종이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얘가 겨울엔 진짜 아이스하게 펴요. 이파리가 얇아가지고 진짜 아이스하게 예쁘게 피거든요. 지금보다 겨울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지금도 겨울이지? <laughs> 그리고 데너리스 꽃이 요러고 있어요. 안 피고 지금. 아주 요조숙녀처럼 요러고 있어요. 그죠? 자, 오늘 꽃 소개 해볼게요. 오늘 꽃은 5만원짜리 5바구니, 7만원짜리 5바구니.
해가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비치는 해 좀 보실래요? 제가 역광으로 지금 찍어서 그런데 <gasps> 빛이 너무 좋지요. 완전 따뜻해. 근데 나 목폴라 입고 있어. 더워 죽겠어. 안에 기모 들어가 있는 목폴라야. <laughs> 1번부터 5번까지 5만원, 6번부터 10번까지 7만원. 오늘은 7만원 바구니 찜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으네. 7만원 바구니 애들이 좀 멋진데요. 자, 1번. 해가 이렇게 내가 가려야 되는 거지. 1번 25.20 솔베이그 안차차 다나에. 솔베이그 예쁘지요? 이파리도 꽤 여러 장이고 솔베이그 꽃이요. 색깔이 진짜 예뻐요. 요 아이보다는 연하게 피는데 처음에 필 때 너 왜 흰 꽃이 피니? 그리고 저 깜짝깜짝 놀래요. 너 왜 흰색 아닌데 흰 꽃 피니? 그랬다가 안에서 수술이 싹, 아니 그 레이스가 싹 나오면 붉은빛이 보여요. 예쁜 아이죠? 그 뭐지? 약간 미션을 성공시키는 아이 같은 느낌? 난 원래 빨간 꽃인데 언제 나오나 니네가 지켜봐 막 이런 느낌. <laughs> 자, 그리고 25.20. 25.20은요 꽃볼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요. 그리고 완보를 잘해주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꽃볼이 하얀 꽃이 꽃볼이 이만하게 펴요. 제 기억으로는. 제 기억을 요즘 믿을 수가 없긴 하네. 그리고 안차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차차, 레오나 갤럭시 안차차. 그죠? 그리고 다나에. 다나에도 꽃볼이 엄청 좋죠. 다나에 사이즈 좋네요. 이렇게 해서 1번이었어요. 그리고 2번. 해가 이렇게 돼 있어갖고 제가 가리고 찍느라고 지금 몸이 이렇게 기울어. 이렇게 내가 똑바로 쓰면 이래. <laughs> 1번 이리올 마담조야 여름의 숨결 타 엠마누엘 UK12. 저는요 제라늄 중에 진짜 예쁜 꽃을 골라라 그러면 물론 다 이쁘지. 근데 이리올 마담조야가 꽃이 너무 예뻐요. 제 스타일이야. <laughs> 내 스타일이야. 근데요 지금 이리올 마담조야들이요 안 크고 얼음하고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요만큼까지 키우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안에 꽃대가 나오다가 사그라졌는데 사그라진 덕분에 삼두로 갈라졌어요. 얘네가 뭐가 좋으냐면 자체적으로 수형을 만들어주는 애들이에요. 자체적으로 막 혼자서 분지해서 삼두 사두 돼요. 얘도 지금 갖고 가시면 풍성하게 그냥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삼두로 나눠졌어요. 그리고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도 꽃볼이 이렇게 커가지고 분홍색인데 예쁜 거 아시죠? 그리고 UK12는요, 요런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주빛 도는 색깔. 약간 송어불콜 초바랑 닮은 아이. 꽃사진 첨부할게요. 그 다음에 엠마누엘은 여기 옆에 삽수 같이 달고 가요. 그죠? 삽수들 눈 터서 가네, 양쪽에.
엠마누엘 꽃은 제가 맨날 팝콘 팝콘 노래하는 팝콘 꽃이에요. <laughs> 그죠? 팝콘처럼 펴요. 이렇게 해서 2번 5만원 바구니. 그 다음에 3번. 3번은 허니스파스, 마지판, 물병자리의 별, 안차차. 저희 집에 안차차가 레오나 갤럭시랑 엄청 많은가 봐. 맨날 맨날 안차차는 팔아도 그렇게 나와. 그죠? 자, 허니스파스 사이즈 엄청 좋아요. 이렇게 내려서 보여드릴게. 사이즈 좋지요? 이 쓰레기통이 옆에 있어서 그죠? 우리 꽃 따서 버리는 허니스파스 사이즈 되게 좋아요. 요즘 저희가 아주 작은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안 내보내지요. 그리고 마지판. 마지판도 사이즈가 좋지요. 마지판 꽃 보여드릴게. 마지판 여기 꽃 펴 있잖아. 요렇게 펴요. 지금 얘는 먼저 펴서 벌러덩이지만 필 때 너무 예뻐요. 그죠? 자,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마지판. 마지판도 꽃이 사이즈가 되게 크게 펴요. 지금 꽃볼이 몇 개 안 되게 폈어요. 한 가지를 잘라줄 걸 그랬나 봐. 그죠? 어디였어? 여기였구나. 물병자리의 별. 그 다음에 물병자리의 별도 꽃볼이 좋지요. 물병자리의 별하고 여름의 숨결, 다나에 뭐 다 키워야 되는 애들이긴 하지만 꼭 꼬집자면은 고전 중에 꼬집자면 저는 물병자리의 별, 여름의 숨결. 그리고 또 안차차, 레오나 갤럭시. 그러니까 제가 많아서 얘네들 예뻐요 이러진 않아요. 왜냐면 여름의 숨결하고 물병자리 별이 제가 모주가 되게 오래된 애들이긴 해도 많지 않아요. 많이 팔아먹고 없지. 그러긴 한데 정말 예뻐서 추천드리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그죠? 안차차 꽃은 분홍색 옆에 사진 첨부할게요. 그렇게 해서 3번이었고요. 4번. 4번에도 일요일 마담조야가 있다. 4번 일요일 마담조야, 꾸비돈, 파리지앵, 물병자리의 별. 일요일 마담조야 유아이는 아직은 하나네요. 금방 분지해요. 얘네 진짜 분지하는 속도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꾸비돈 핑크색 꽃이에요. 여기도 물병자리의 별. 5만원짜리는 겹치는 애들이 꽤 있지요. 파리지앵. 파리지앵 또는 파리장카. 그죠? 이렇게 해서 5만원 바구니였어요. 4번. 그리고 5번. 얘는 사실 좀 망설였어요. 게이샤가 들어가니까 5만원짜리 넣으면 안 되겠다 했는데 그 대신 게이샤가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작아서 우리 꽃님들 중에 아, 난 작아도 괜찮아, 키울 수 있어 자신 있으신 분들 가져가세요. 왜냐면 얘 이파리 두 개 잘라서 작은 거야. 원래는 이 이파리 두 개 안 잘랐으면 7만원 바구니로 갔을 거야. 왜냐면 여기 지금 게이샤 7만원 바구니에 갔거든. 이렇게 해서 게이샤가 들어간 5만원 바구니예요.
그리고 파리지앵. 파리지앵도 얘는 사이즈가 좋네요. 꽃대들을 물었어요. 지금 웬만하면 꽃대들이 저희가 물고 있는 거를 찾고 있기는 한데, 얘는 미올세르 세라팜. 얘도 지금 속에 보면은 이파리 아니고 꽃대가 들어있어요. 미올세르 세라팜도 꽃이 약간 흰 꽃에 가까운 아이지요. 그리고 물병자리의 별, 너도 꽃대 있니? 아, 얘는 없어. <laughs> 이렇게 해서 5번 득템하세요. 게이샤 들어간 5만원 바구니. 그 다음에 6번은 게이샤 들어간 7만원 바구니. 자, 6번 게이샤, 볼로그다 레이스, 엠마누엘, 유민유엣. 왜 7만원 바구니인지 아시겠지요? 얘네는 앞에 게이샤하고 볼로그다 레이스가 7만원을 해버렸어요. 나머지 두 개는 서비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아까 그거엔 사이즈가 작아서 그랬죠. 지금 얘는 이렇게 큰 사이즈가 들어갔어요. 게이샤예요. 꽃대를 물었어요. 이미. 게이샤 꽃 되게 예뻐요. 사진 첨부했어요. 그리고 볼로그다 레이스는 꽃 사진이 없어요. 제가 아직 꽃을 못 봤어요. 지금 열심히 키우면서 이파리 두 개 안 잘랐으면 얘도 메인에 갔을 건데, 자, 보세요. 얘네 이파리가 참 특이하죠. 햇빛을 보려고 이렇게 버섯 모양이 되나 그랬는데 햇빛에 나와 있는데도 이 모양이더라고요. 볼로그다 레이스 저희가 지금 이거 팔면 3만원에 팔 수 있어요. 그리고 엠마누엘 목대 있는 아이지요. 유민유엣. 유민유엣 8호분이에요. 작은 분들 아니고 저희 포장해서 가는 그 화분 사이즈예요. 요렇게 해서 6번 7만원 바구니였어요. 그죠? 7만원, 왜 7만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7번. 지난번에 비너스 모닝이 7만원 5만원 바구니 들어갔었죠. 그때 많이 고민을 하다 넣었었죠. 근데 여기에는 비너스 모닝에 카자츠카가 들어가서 7만원 바구니가 된 거예요. 카자츠카는 지금 저희가 이렇게 그냥 요것만 팔아도 3만원, 35,000원, 택배비 같이 하면 뭐 4만원 요렇게도 팔지요. 카자츠카 사이즈 되게 좋아요. 짱짱하게 자리 잡은 아이고요. 그리고 비너스 모닝. 비너스 모닝. 그리고 예거서스 몬스터 커스틴이에요. 신상이에요? 아유, 저한테는 신상이에요. <laughs> 옛날 거지만 저한테 처음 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신상. 꽃대 이렇게 물고 가요. 저 아직 꽃 못 봤어요. 열심히 번식해가지고 꽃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아유, 땡순이가 힘들어. 그 다음에 몰타 진주 웨딩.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 열심히 번식한 애도 꽃사진이 없어. 얘 꽃사진 없어. 얘는 진짜 저한테서 2, 3년 있었는데도 꽃사진이 없어. <laughs> 자, 요렇게 해서 7번이었어요. 7번 7만원 바구니였어요. 그리고 8번. 난 8번찜. <laughs> <laughs> 8번은 두 개가 7만원 바구니를 다 했어요. 왜냐면 얘 혼자서만 5만원짜리예요. 보니타. 보니타, 송 오브콜초바, 파리지앵, 레오나 갤럭시. 송 오브콜초바 또는 콜초바의 노래. 그죠? 얘 꽃이 그렇게 예뻐요. 진짜 예뻐요. 어떤 색이냐면 요런 색 비슷한 색인데 진짜 예뻐요. 한번 보신 분들은 난 송 오브콜초바만 키울 거야 그러실 정도로 예뻐요. 송 오브콜초바라고들 많이 안 하고요. 콜초바의 노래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송 오브콜초바가 익숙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리지앵. 파리지앵 사이즈 좋지요. 어디 꽃대 있나? 아, 꽃대 물었어. 물었어. 그리고 레오나 갤럭시. 레오나 갤럭시 사이즈 좋아요. 그죠? 요렇게 해서 8번 7만원 바구니였어요. 나 8번 찜. <laughs> 나 8번 찜. 어? 아니다. 나 9번 찜 해야겠다. <laughs> 9번 찜. 심 왕관이 들어있어. 디아데마라고 해서 심왕관이 들어있죠. 피치 어벤츄리, 엠마누엘, 비잔티움. 내가 사야겠는데? 디아데마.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laughs> 심 디아데마. 심왕관이에요. 심왕관. 다들 아실 거예요. 심왕관, 심전설 유명하죠. 비싸요. 얘는 여기서 얘가 한 바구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퓨처 벤추리. 너 누구니? 엠마누엘. 비잔티움. 비잔티움 꽃 보여드릴게. 아까 보여드렸잖아. 얼마나 예쁜지. 이렇게 꽃볼이 크고요. 이런 색깔 꽃이 피는데 지금 꽃이 안 핀 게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그죠? 열매야, 열매. 주렁주렁 열려 있어. 비잔티움 자리 잘 잡고 가지요. 사람들이 비잔티움 꽃을 못 봐서 되게 싸구려인 줄 아는데 꽃이요. 엄청 꽃볼이 커요. 팝콘처럼 열려요. 쟤도 색깔이 빨간 팝콘? <laughs> 이렇게 해서 9번이었어요. 그리고 10번. 야, 이게 개수가 안에 4개씩만 들어가니까 설명이 겁나 짧아. 그죠? 10번 유미뉴엣. 얘도 보니타가 들어가 있네. 보니타, 엠마누엘, 메를레종 2. 보니타예요. 오늘 우리 보니타 대방출이다. 내일부터 장사 안 할 건가 봐. 안 할 건가 봐. <laughs> 보니타. 보니타는요, 지금 얘 저희가 5만원씩 팔아요. 저 엊그저께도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 다른 데 올려가지고 택배비 포함해서 7만원에 팔았어요. 이거 일주일만 더 키우면 7만원이야. 그리고 유미뉴엣.
얘는 그냥 다른 거 뒤에 거 아무것도 안 봐도 돼. 그냥 보니타만 보고 사도 안 아까워. 그죠? 보니타 들어간 거는 그냥 보니타만 보고 사셔도 돼요. 자, 메를레종투 꽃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왜 싼지 난 이유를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너무 예뻐서 번식을 많이 해서 싼 거예요. 그리고 엠마누엘 이렇게 머리 두 개로 나눠졌어요. 얘도 밥이 자기가 혼자 알아서 분지해서 수형을 잡아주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이 조날틱 애들이 그렇게 자가 번지를 해서 그렇게 수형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였어요. 10번까지였는데 엄청 짧다. 그죠? 이렇게 짧으면 재미가 없는데, 그지? 자, 요 아이는 볼드픽시예요. 볼드픽시. 나 볼드픽시가 저렴한데 이렇게 예쁜 거 진짜 얘는 아직도 꽃이 밑에 이렇게 안 열린 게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얘는 여기에 껴서 주는 거 아니고 구경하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너 누구니? 푸에르. 푸에르가 꽃이 이렇게 폈네. 원래 이 무늬종들은 꽃이 예쁘진 않아요. 그죠? 근데 푸에르가 지금 값이 좀 있어요. 요 정도 사이즈면 한 2만원 넘게 줘야 돼요. 그죠? 근데 우리 가끔 국민이 막 특판할 때 넣어주잖아. 그죠? 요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영상 하고요. 금요일이라 뭐 길게 해도 길게 못 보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불금은 달려야죠. 그죠? 뭘로? 시원한 맥주 한잔 해야지. 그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에 비 소식들 있어요. 비 소식들 있으면 또 잠깐 추워지는 거 아시죠? 옷들 단단히 여매고 비 맞지 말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